안녕하세요. 계절을 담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희 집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전에 준비하는 모습들을 담아봤습니다. 먼 길을 떠나는 당근거래부터 집에 필요한 것들을 사러 가는 이케아, 그리고 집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중간 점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집에서 이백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 먼 곳까지 당근을 하러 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친구가 오늘 이사하는데요. 쓰던 시스템 옷장을 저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당근에 내놓으려던 거였는데 제가 마침 옷장이 필요하니까 당근 거래로 남에게 가는 것보다 제가 쓰는 게 더 좋다고 해서 먼 길을 가게 됐습니다. 기름값은 들겠지만 엄마랑 드라이브 겸 다녀온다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했습니다. 집을 고치다 보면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살림살이 하나가 귀하더라고요. 트럭까지 가져와서 당근을 하러 온 전화. 힘들이지 않게 옷장까지 척척 실어주고 해맑게 웃는 친구의 모습이 너무 재밌어서 서로의 모습을 찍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쿨하게 거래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옷장은 별채의 옷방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가 강마루도 하나 당근으로 구해두었다고 주더라고요. 정말 박스당 괜찮은 가격에 여섯 박스나 구해줘서 쓰임새가 있을 것 같아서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 고치는 것에 모두 진심이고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 번씩 좋은 기운을 받아서 파이팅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케아 가기 전에 롯데몰을 먼저 갈 거예요. 밥을 먹으러.
그리고 며칠 후 이 친구들과 함께 이케아에 쇼핑하러 다녀왔습니다. 오늘 쇼핑메이트인 이 친구들을 잠깐 소개하자면요.
또 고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온다, 온다. 우산 보여. <laughs> 봐봐.
이 친구는 김 사장입니다. 현재 개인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이 친구는 박 작가입니다. 예전에 저와 함께 활동했던 강사인데요. 지금은 책을 쓰고 있는 작가예요. 이 친구들과 함께 오늘 이케아 쇼핑할 건데요. 예전에 도시에서 살 때는 이케아 가는 게 쉬워서 자주 구경 오곤 했었는데 오랜만에 간 이케아는 아주 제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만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이케아 제품 가격이 아주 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깔끔하고 심플한 스타일이 많아서 제 취향과 아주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케아의 가장 큰 매력은 여러 가지 물건을 조합해서 나만의 가구를 만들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구매가 목적인 것보다 천천히 둘러보면서 필요한 것들을 체크했습니다. 그러다 마음에 딱 드는 제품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제가 지금 초흥분해서 엄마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어, 야외 테라스에 놓을 괜찮은 천막인데요. 여러분, 이 프레임 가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엄마한테 테라스에 놓으면 어떨 것 같냐고 계속 꼬시고 있는데 엄마가 지금 잘 안 넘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프레임이고요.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여러분, 괜찮지 않습니까? 아, 제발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아, 아무튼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엄마가 지금 테라스를 꾸밀 단계가 아니라고 정신 차리라고 집부터 고쳐야 되지 않겠냐고 하셔서 마음에 들지만 그냥 찜만 하고 그냥 돌아왔습니다. 이케아는 전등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이런 전등 어떠세요? 저희 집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이런 전등도 포인트로 두 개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전등도, 어, 저희 집이 한옥이니까 한옥의 느낌에 어울리게 포인트로 한두 개씩 두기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러다가 지금 이 전등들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전등을 하나 찾았는데요. 맨 처음에는 지금 보이는 이 전등을 지금 사려고 왔는데 이 전등이 다른 전등과 같이 있는 걸 좀 비교해 보니 좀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나마 이 전등들 중에서 이 전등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전체 매장 품절입니다. 그래서 이날 사지 못하고 그냥 돌아왔어요. 매일 공사 현장에 있다가 이렇게 잠시 바깥 공기를 쐬고 나니 기분 전환도 되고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수다도 떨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랜만에 가벼운 외출다운 외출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저희 집입니다. 드디어 저희 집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금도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구조를 변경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철거와 설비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보일러실이나 세탁실 같은 공간도 손볼 곳이 있어서 공사팀에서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일러 바닥 엑셀 까는 작업도 진행을 했고요. 지금 방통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진행된 모습이고요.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도를 연결하고 배수관을 새롭게 만든 다음 콘크리트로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 현관문으로 올라갈 계단이 이쪽으로 생긴 상황입니다. 바닥 방통까지 해서 양생 중에 있고요. 하루 정도 지난 모습입니다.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을 할 건데요. 원래 이곳은 수도가 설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수도를 끌어오는 공사를 했고 배수 작업까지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외벽에 단열재를 붙일 건데요. 어, 외벽이 좀 약하다 보니 좀 보강을 꼼꼼하게 해주셨습니다. 바닥을 보니까 단단하게 잘 굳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장한 다음날 보니 고양이들이 이렇게 발자국을 남겨두었더라고요. 지금 고양이 발자국이 이렇게 시작해서 요 아래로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내려가서 나간 것 같습니다. 자칫 밋밋했을 법한 시멘트에 아주 멋진 무늬를 고양이들이 남겨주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 모두 진심이에요. 여러분, 저희 집이 어떻게 변신할지 정말 궁금하시죠? 저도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